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오늘은 서울시립대 작년 2024학년도 기출문제에 대한 분석하고 또 올해 서울시립대에 관심 가는 여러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말씀 몇 가지 전해드릴까 합니다. 서울시립대 2025학년도 수리논술에 관한 기본사항은 여기 요약 정리했으니까 클릭해 보시면 되겠고요. 서울시립대는 연세대, 홍익대, 카톨릭대, 성신여대 등과 함께 수능 전에 보는 한 너댓 개의 대학 중에 하나고요. 매년 시험지가 두 개가 있었다가 작년부터는 단일 시험으로 모든 모집 단위가 한꺼번에 오전에 시험을 보는 그런 행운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시험 문제를 한 장만 풀어봐도 돼서 매우 편했습니다. 2024학년도에 출제된 단원에 대한 요약은요. 총 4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3번 문제가 수열의 도형의 응용이라는 말은 뭐냐면 서울시립대가 거의 매년 최근에 한 3개년 정도 고정 항목으로 출제되는 게 도형이나 좌표 평면에서 수열을 뽑아내는 이런 문제, 이건 정말 무조건 냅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셔야 되는 문제 이번에도 출제했고요. 4번 문제는 미적분에서 출제를 했는데 정N각형에서의 극한은 논술의 정말 전형적인 그런 문제죠. 상위권 대학들은 수년 안에 한 번씩은 출제했던 정N각형의 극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급수를 정적분으로 고치는 문제가 미적분 문제로 출제가 됐고, 확률과 통계도 거의 고정 출제 항목인데요. 중복조합의 기본 계산과 부등식이 들어있는 중복조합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기하에서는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점을 성분으로 나타내고 그 벡터에 연산을 하고 사이값 정리와 연결하는 이런 단원 결합형 문제를 출제했었습니다. 보시면 수학원, 미적분, 확률과 통계, 기하를 거의 고르고 균등하게 출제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서울시립대는 4문제를 출제하잖아요. 그래서 미적, 확통, 기하는 고르게 한 문제씩 출제하고 수학1과 수학2는 해마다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출제하는 이런 정도의 대학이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시립대 논술에 관심이 있다면 기하나 확통을 시간을 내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야 합격할 수 있는 대학입니다. 제가 오늘 셈해 보니까 지금부터 서울시립대 논술시험을 보는 날까지는 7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으니까 서울시립대에 관심 있는 학생이라면 늦어도 5월 정도는 공부를 시작해야만 내실 있는 준비를 할 수 있고요. 확률과 통계도 무조건 출제한다고 했죠. 대신 통계에서 출제한 적은 최근에는 없습니다. 통계까지 준비한다면 이산 확률 변수 정도까지만 준비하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경우의 수랑 확률, 또 확률에서는 조건부 확률 정도의 문제를 조금 심화해서 내는 그런 패턴으로 지금까지 출제를 해왔고, 기하도 역시 고정 출제 항목인데요. 재작년에는 2차 곡선을 냈고 작년에는 평면 벡터를 냈습니다. 서울시립대는 제가 과거에 한 7개년 정도의 경향을 파악했을 때 벡터를 조금 더 선호하는 그런 대학이고요. 공간도형의 문제는 거의 낸 적이 없으니까 벡터와 2차 곡선 정도쯤을 준비하면 될 것 같고, 원래 난도는 재재작년 정도까지는 거의 한양대 수준으로 어려웠다가 재작년, 작년은 조금씩 조금씩 해가 갈수록 난도가 낮아지고 문제의 스타일이나 유형을 가장 비슷하게 충족하는 대학은 연세대였어요. 그러니까 서울시립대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시립대 기출문제를 다 보고 난 후에는 연세대 문제나 또는 한양대 문제나 정적분 같은 문제를 낸다면 중앙대 문제를 연습해 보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주로 출제하는 내용은 좌표 평면에서 도형이나 수식에서 수열을 만들어서 그 시그마 계산을 하는 문제, 초월함수의 정적분, 조건부확률, 벡터에 관한 그런 연산이나 내적, 크기 이런 문제들을 출제하는 대학이고요. 시립대 수리논술을 요약해보면 시험은 보통 10월 첫째 주말 토요일날 시험을 봅니다. 작년에는 10월 7일 날 오전 10시에 시험을 봤고요. 수능 전에 본다는 사실. 시험 범위는 고교과정 전범위를 보고 특히 미적 확통 기하를 고르게 출제한다라는 거고, 문제 유형은 제시문이 거의 없는 그냥 딸랑 문제 해결에 필요한 그런 조건을 제시해주는 그런 대학이고, 총 대문항이 4개인데 각 대문항에는 소문항이 없는 그런 문제이거나 많아야 A, B 이렇게 2개 이하의 경우가 많고, 시험 시간은 120분으로 2시간이니까 꽤 긴 편에 속하는 대학이고요. 난도는 재작년까지는 꽤 어려웠다가 작년의 시험지를 보면 재작년보다는 좀 낫다라는 생각이 들고, 수능 최저가 없는 대학이니만큼 서강대나 성균관대처럼 수능 최저가 센 대학보다도 더 합격하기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작년에 서울시립대를 합격한 학생이 제 제자 중에선 2명 있었는데, 이 학생들이 한 명은 성균관대 논술을 최초 합격했고 또 한 명은 중앙대 논술을 최초 합격한 학생인데 시립대는 예비를 받았다가 거의 끝에쯤에 합격을 했습니다. 평균 경쟁률은 수능 전에 대학이니만큼 경쟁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래서 35대 1 정도고, 홍대보다는 시립대가 단연 경쟁률이 훨씬 높고요. 수능 전 대학 중에서는 연대와 시립대가 선호도만큼 경쟁률이 한 35대 1쯤으로 센 대학이고요. 유사한 문제를 출제하는 대학은 연세대가 가장 비슷하고, 그 다음 한양대나 중앙대 문제의 일부가 시립대 문제와 유사성이 뛰어나니까 함께 공부하면 좋을 그런 대학입니다. 시립대 논술은 지금부터 7개월 후에 시험을 본다고 했죠. 근데 우리 학생들이 준비가 없이 시간을 쭉 보내다가 9월이 돼서 수시원서 접수를 할 때쯤에 갑자기 시립대를 지원하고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준비했다가 시립대를 보러 갑니다.
우리가 보통 시립대를 지원할 때는 정시로 시립대를 못 가는 학생이 지원을 하잖아요. 근데 수능 전에 보는 대학이어서 시립대 논술을 준비하는 것이 약간 부담이 되는 측면이 있고, 반대로 그런 부담이 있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하지 않아서 오히려 기회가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거는 시립대에 합격할 정도의 수학 실력과 논술 실력을 가진 학생은 거의 수능이 1등급에 가까운 성적을 가지면서 기하나 확통까지 제대로 준비한 학생이 응시를 해야지, 그런 준비가 전혀 없거나 또 수능 모의고사로 한 2등급 중반이나 후반, 3등급 되는 학생들이 한 장의 카드는 그냥 써보고 싶어요 라고 해서 시립대를 쓰는 건 확실하게 오버랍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학기 초기 때문에 시립대에 관심을 갖는 건 좋지만, 만약에 7월 정도에 시립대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여러분이 시립대를 지원하면 합격 가능할지를 따져보고 가능성이 있는 학생이 지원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중요한 때에 시간 낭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1번과 2번은 그런 얘기들을 제가 썼고요. 세 번째, 모의논술을 꼭 보자 이 말은 시립대뿐만 아니라 논술을 시행하는 모든 대학은 거의 대부분 올해 중간 정도에 한 5, 6월 정도 되면은 모의논술을 발표하거나 아니면 시험을 실시합니다. 당연히 시립대도 6월 초 정도에 실시를 하거든요. 그러면 시립대 관심 가는 학생이라면 그 시험을 응시해 보고, 아, 시립대는 이렇게 내는구나 라는 경향을 보면 좋겠고요. 제가 작년에 시립대 모의논술 문제를 보고 실제 시립대 문제랑 어떻게 유사했는지를 확인해 보니까 단원 정도의 유사성은 모의논술과 실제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제 논술 문제를 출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취득해야 될 정보로서 시립대 모의논술 문제는 가치가 있다라는 거고요. 시립대는 연세대, 한양대, 중앙대의 기출문제 정도를 풀어보는 것이 확실히 도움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시립대의 최근 기출문제를 다 풀어본 다음에는 연세대나 한양대나 중앙대 문제를 풀어보면 대비가 되겠습니다. 참고자료는 작년에 서울시립대의 수시모집 요강에 대한 내용, 재작년 서울시립대의 기출문제에 대한 그런 분석, 그리고 모의논술과 실제 문제를 여러분이 다운받을 수 있게 수록해 놨고요. 재작년 이전의 문제들은 제 카페에 역시 다 올려놨으니까 여러분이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 말씀드리자면 시립대는 7개월 남았으니까 적어도 한두 달 안에 시립대 논술을 볼 거라면 준비를 시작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미적 기하 확통이 고르게 돼 있는 1등급에 가까운 학생이 지원하는 게 합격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오늘의 결론이었습니다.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